저는 경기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합격했고 내신은 일반고에서 사 점대였고 경쟁률은 삼십 대 일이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인터넷으로 여러 학원 정보를 검색하다가 논술 정보를 공유해주는 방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에스엠 논술 학원을 추천해 주어 상담을 온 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기초 특강을 통해서 기초를 탄탄하게 잡을 수 있었고 평가 특강에서 선생님들이 첨삭해준 걸 바탕으로 제 문제점을 고침으로써 시험에서 실수를 덜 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경기대 시험을 보기 일주일 전부터 경기대 모의논술을 보기 시작하였는데 그 모의논술의 답안과 지문을 꼼꼼하게 외우고 자세하게 글의 구조를 분석하였습니다. 그 후 경기대 시험을 보러 갔었는데 지문이 모의논술과 굉장히 유사하게 나와서 답안의 구조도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논술 전형이 하늘의 별 따기다 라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논술의 기초부터 꼼꼼히 잡고 지문 분석을 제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